자, 여러분 어느새 업데이트가 진짜 있나봐요. 업데이트 장비, 예, VBCI 전술 타이탄. 요즘 보병 전투 차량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아. 그것도 차륜으로. 그죠? <laughs> 또 나왔어 또. 얼마 전에 일본에 나온 거 있잖아. 그런 느낌인데. 그거 등발 엄청 크던데. 근데 이 기총은 어디서 많이 본 총인데. 봅시다. 자, 첫 번째, 그러니까 다음 업데이트, 어, 개발 장비네요. 이십삼 밀리미터 쓰고요. 어, 프랑스네. VBCI 프랑스 육 등급 전차고요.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 벨트가 장착된 이십오 밀리미터. 그러니까 기관총의 뭐 탄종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열화상 있고, 그 다음에 특징이 최고 속도가 백 킬로미터. 야, 그리고 등발 크다. <laughs> 등발 크다. 자, 차량의 내역. 천구백구십 년 초 프랑스는 다목적 전투용 바퀴 달린 차량을 만들려고 했다. 아, 그래가지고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에 독립적으로 이를 계속했고, 그리고 에이엠엑스 십피 아이에프브이, 그러니까 보병 전투 차량을 대체하도록 설계됐다고 합니다. 자, 육십오 대의 차량이 생산되었고 계약이 체결되었고 이천삼 년에서 사 년까지 다섯 대 프로토타입이 만들어졌다. 아, 네 대는 보병 전투 차량으로 됐고 변형해가지고 브이피씨도 나왔다. 음. 브이피씨가 뭐죠? 뭐 대공 차량 이런 건가? 네, 처음에는 포탑을 설치하는 계획으로 있었고 군대 요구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은 이 년 동안 지연됐고요. 그러다가 결국은 어떻게 된 거야? 실제로, 어, 육백오십 대까지 이천십 년까지, 어, 생산되게 됐나 봅니다. 일단 생긴 거 봅시다. 음. 이래 생겼어요. 이렇게. 이거 등발 엄청 클 것 같습니다. 뭐 특징 같은 거 없나? 자, 팔 곱하기 팔 바퀴 이고요. 평평하고 탄탄한 도로에서는 최대 백 킬로미터까지 낼 수 있답니다. 백 킬로미터. 최근에 바퀴만 하나 따로 날아가는 거 있잖아요. 그래픽. 파괴 브이파괴라고 해야 되나? 그것까지 만들었잖아. 자, 아무튼 다음 업데이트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 장비가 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 업데이트가 확실하다는 걸 어떻게 보면 반증하는 그런 이제 소식이죠. 그렇습니다. 끝.